추천하시는 시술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같은 경우는 여드름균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 힐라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제, 바로 여드름 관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지금 피부가 정말 좋으신데요. 듣기로는 사실 원장님 피부가 정말 안 좋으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상상이 안 가는데
지금은 제가 여드름이 있던 피부라고 상상도 할 수 없으시겠지만 한때는 저도 심각한 여드름으로 고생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원장님 언제 그렇게 여드름으로 고생하셨어요?
중학교 때 정말 심한 여드름으로 고생했는데 아침마다 거울 보는 게 두려울 정도였어요. 제가 심지어 수줍음이 많았었는데 그땐 사람들 앞에서 고개조차 제대로 들기 힘들었거든요. 온 얼굴에 여드름이 넓게 퍼져 있고 자신감도 완전히 바닥이었던 때죠.
그 나이면은 외모를 한창 신경 쓸 나이인데 여드름이 심리적으로 좀 많은 영향을 미쳤겠네요.
당연하죠. 여드름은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니에요. 학교에서 친구들 만날 때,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도 항상 제 얼굴이 신경 쓰였어요. 사람들이 저를 볼 때 제 여드름만 보는 것 같은 기분이었죠. 아마 여드름이 심한 분들은 많이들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은 여드름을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처음에는 이것저것 셀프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진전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피부과에 가게 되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뭘 해도 호전이 없었는데 피부과 치료를 시작하면서 눈에 보이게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놀랍게도 제 얼굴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큰 변화가 찾아오더라고요.
원장님 당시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그때 피부과에 가서 압출도 진행하고 레이저 치료도 진행하고 염증 주사도 맞으면서 하루하루 좋아졌던 기억이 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방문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몇 달 정도 지나니까 얼굴도 많이 깨끗해지고 깨끗해진 얼굴 때문에 자신감도 생기고 마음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원장님 그러면은 지금의 원장님이 추천하시는 시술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애플레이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A 플러스 레이저라고도 하는데 이게 여드름과 트러블 관리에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애플레이저는 1450 나노미터 다이오드 레이저를 이용한 레이저 시술인데 이거는 피지에 굉장히 흡수가 잘 되는 파장을 사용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지샘 파괴에 효과적이고 피지샘 파괴가 되면서 여드름균도 서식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따뜻한 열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런 재생 효과 때문에 여드름 붉은 자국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셀렉브이 레이저 같은 경우는 여드름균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셀렉브이 레이저는 붉은 여드름 자국을 개선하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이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셀렉브이 레이저는 혈관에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레이저인데요. 여드름 후에 생기는 붉은 자국들은 대부분 확장된 혈관이나 염증 반응 때문에 생기거든요. 이때 셀렉브이 레이저가 이 붉은색을 가진 혈관만 골라서 타겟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레이저가 피부에 닿으면 붉은 색소인 헤모글로빈이 레이저 에너지를 흡수하는데 이 에너지가 열로 바뀌면서 확장된 혈관을 줄여주고 결과적으로 붉은 자국이 점점 옅어지게 되는 거죠.
원장님, 그러면 이 레이저는 딱 붉은 색소만 치료한다는 건가요?
아, 맞아요. 마침 좋은 질문이에요. 항상 제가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건데 이 레이저는 주변 조직은 손상시키지 않고 정확히 붉은 부분만 타겟팅해요. 그래서 회복도 빠르고 부작용도 적은 편이죠.
그러면 몇 번 정도 받으면 원장님 같은 피부를 좀 가질 수 있을까요?
제 피부는 엄청난 관리를 해서 완성된 결과라서 똑같이 되기에는 어렵죠. 제 경험으로는 보통 2, 3회 정도 시술하면 많은 분들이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하시더라고요. 물론 개인차가 있기는 하지만 여드름 때문에 생긴 붉은 자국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말씀해주신 시술 두 가지를 같이 받아도 괜찮을까요?
네, 저는 사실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는 복합 시술을 추천드려요. 여드름이 재발하는 것도 막으면서 동시에 이미 생긴 붉은 자국도 개선할 수 있거든요. 말 그대로 여드름에 대한 토탈 케어가 가능한 거죠. 여드름으로 고생하셨던 제 경험에 비춰봐도 이런 복합적인 접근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원장님, 여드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관리 팁을 좀 알려주세요.
물론이죠. 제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팁을 드리고 싶어요. 첫째, 올바른 세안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2번 아침과 저녁에 부드럽게 세안해주세요. 너무 자주 씻거나 강하게 문지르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손상돼요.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생각보다 잘 못 지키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많은 분들이 여드름이 생기면 자꾸 씻고 싶어 하는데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생활 습관도 정말 중요한데요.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요즘 분들 하루 루틴을 보면 이런 부분들이 상당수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기본적인 것만 지켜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심한 여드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여드름이 심각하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혼자 해결하려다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저의 경험담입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혼자 해결하려다 보면 생기는 문제점은 첫 번째, 피부 자극으로 인해서 더 나빠지고, 두 번째, 여드름 흉터가 깊게 많이 생겨요. 세 번째, 그 자리에 착색도 생길 수 있어요. 제가 경험했던 그 변화의 기쁨을 여러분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너무 두려워 마시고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원장님, 혹시 원장님이 이런 극복 경험이 의사의 길을 선택하게 되는 데는 영향을 좀 미쳤나요?
네, 저는 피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해요. 물론 외적인 변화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지만 저는 제 경험을 통해서 저에게만큼은 외적인 모습이 주는 힘이 얼마나 큰지 느꼈고, 그래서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합리적인 치료를 제공해 드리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을 통해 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공유하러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